이천이십사 년 육십오 세 이상 고령자의 고용률 삼십팔 점 이 퍼센트입니다. 실업률은 삼 점 일 퍼센트로 전년 대비 영 점 사 퍼센트 포인트 상승했습니다. 육십오 세 이상 취업자는 사업, 아, 개인, 아, 공공서비스 및 기타 사십사 점 칠 퍼센트에 가장 많이 종사하고 있으며, 이어서 농림어업 이십이 점 일 퍼센트, 보소매, 아, 숙박음식업 십삼 점 오 퍼센트 순으로 나타났습니다. 전체 취업자와 비교했을 때 고령층은 특히 농림어업과 사업, 아, 개인, 아, 공공서비스 분야의 비중이 높았습니다. 직업별로는 단순 노무종사자가 삼십사 점 팔 퍼센트로 가장 많았고, 농림어업 숙련종사자 이십일 점 팔 퍼센트, 서비스 판매 종사자 십칠 점 구 퍼센트가 그 뒤를 이었습니다. 이천이십사 년 고령자가 일, 구직활동 포함을 한 시간은 하루 평균 한 시간 삼십삼 분으로 오 년 전보다 오 분 증가했습니다. 일을 한 사람의 비율은 삼십사 점 사 퍼센트였습니다. 평일에는 한 시간 사십팔 분, 토요일 한 시간 육 분, 일요일 사십구 분으로 주말보다 평일에 더 오래 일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연령대가 높을수록 일하는 시간은 줄어드는 경향을 보였습니다. 육십오에서 육십구 세는 평균 두 시간 이십오 분 일하는 반면 팔십 세 이상은 삼십일 분이었습니다. 일하는 고령자 비율은 남자 사십일 점 구 퍼센트, 가 여자 이십팔 점 육 퍼센트 보다 십삼 점 삼 퍼센트 포인트 높았습니다.